입니다. 이렇게 또 주도적 토론을 하게 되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김대중 대통령님의 TV 토론 대책팀장으로서 정말 힘든 여야 간의 정권 교체를 이루게 했던 저 최성이 이제 후보가 돼서 이 자리에서 김대중 대통령님과 노무현 대통령을 이야기하면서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는 게 우선 감회가 새롭고요. 또 이 촛불 민심, 촛불광장의 현장에서 정말 고3 수능생들, 우리 청소년들의 눈물 어린 분노를 보면서 정말 시장으로서 무한 책임을 느끼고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가장 먼저 예비후보 등록을 했는데 사실 두 달 동안 우리 세 분의 후보들하고 뭐 한 번도 이런 사자 면담조차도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참 여러 가지 이 자괴감도 많이 들었습니다만은, 그리고 문재인 후보님께도 사실 이러저런 통로를 통해서 항의를 하고 했습니다만, 문 후보님 뭐 탄핵 이야기 하시더니 뭐 당신께서는 좋은 예능 프로그램 다 나가시고 우리는 또 뭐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서 사실 섭했는데 오늘 또 공정하게 저에게 또 많은 기회를 주셔서 <laughs> 사람인지라 조금 마음이 편해졌고요. 정작 우리 이재명 후보님 또 안희정 후보님은 뭐 대화할 때마다 공정 공정 배려하는데 너무 저를 무시하는 것 같아서 앞으로 이 좀 배려를 하셔서 질문을 좀 공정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희정 후보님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 안희정 후보님은 누가 보더라도 원칙의 정치인, 소신의 정치인, 그리고 포용의 정치인, 뭐 나이를 떠나서 그렇게 평가돼 왔는데 지금 대한민국 정치판이 충격이에요. 왜 안희정 후보가 그런 소신과 철학을 가진 분이 이 헌지 탄핵 인용을 앞두고 있는 이 중차대한 시기에 박근혜 대통령을 절대적으로 옹호해 보이는 이런 선한 의지 발언을 하고 또 이 적폐 세력의 몸통이라고 할 수 있는 새누리당과의 대연정을 이야기하고 또 금방 사과를 해버리면 되는데 말실수가 아니다. 자유한국당하고도 이렇게 이 대연정을 하겠다 해서 지금 아실지 모르지만 우리 안희정 후보님을 지지하는 분들이 더 충격에 빠져 있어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민주주의와 정당 정치의 원칙을 훼손하지 마십시오. 대선을 앞두고 명분 없는 이합집산이 거듭된다면 한국의 정당 정치는 또다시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낡은 정치로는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 수 없습니다. 저희들을 믿고 은퇴해 주십시오. 안 후보님, 이게 누가 하신 말씀인지 잘 아시죠? 이 말을 누가 한지 잘 모르세요?
예, 예. 기억났습니다.
네,
제 페이스북에서 따오신 글이죠? 예, 예.
그렇죠?
네.
우리 안희정 후보님이 오늘로부터 딱 두 달 전 손학규 전 대표에게 정계 은퇴하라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의 헌재 탄핵을 이렇게 목전에 두고 온 국민이 지금 분노와 불안 속에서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이 박근혜 국정농단 세력인 또 다른 몸통이고 공범인 자유한국당과의 대연정을, 연정이라는 건 연립정부예요. 우리 계속 협치와 대연정, 소연정을 우리 후보님 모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거야말로 민주주의와 정당정치의 원칙에 정면 위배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누가 대통령이 되더라도 우리 최성 후보님이 대통령이 되시더라도 그 다음 날 의회와 맞다트려야 될 현실을 어떻게 풀 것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런 와중에서도 특검법 재연장하는 그 법안 하나를 지금 통과를 못 시키지 않습니까?
제가 질문들이 꽤 많으니까요. 조금 핵심적으로 서로 이렇게 자주 오고 가면서 대화하십시다. 네.
네네. 하여튼 그래서,
이게 민주주의와 정당 정책의 원칙에 정면으로 위배되지 않느냐는 거죠.
예, 그래서, 예, 어긋나지 않습니다. 어긋나지 않습니다.
왜 그렇죠?
제가 당적을 바꾸자고 했습니까? 당을 깨자고 했습니까? 의회에서 현재의 여소야대 누가 되든 간에 소수 정당이 되는, 집권 대통령이 되는데 그 대통령이 의회와 국가개혁의 과제를 놓고 총리 인준이라고 하는 과정 절차를 들어서 의회의 협치 그 수준의 최고 형태로서 연정을 좀 한번 만들어보자는 제안이 정당정치 원칙에 어긋나지 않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자유한국당에 있는 분들이 김문수 전 지사나 홍준표 지사나 김진태 의원 이런 분들은 지금 테러를 이야기하고 있고 쿠데타를 이야기하고 있고 명백한 헌재 결정을 앞두고 정말 거의 헌정 파괴적인 발언을 하고 있는 그 정당과 헌재의 심판이 내리는 대단히 중요한 결정이 있는데 더불어민주당의 유력 후보가 연립정부를 구성하겠다라는 이야기는 그건 정당 정치와 민주주의의 원칙에 정면으로 배치되는 거죠.
예. 예, 예.
그렇지 않나요?
예, 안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국가개혁과제, 그러니까 무조건 뭐 연립정부를 만들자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예, 우리가 개혁 과제를 놓고 정당 간에 어느 정도의 coalition, 즉 연정의 범위를 만들 것인지를 놓고 치밀하게 논의해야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국가 대개혁 과제를 놓고 가장 압도적 다수를 한번 형성해 보자고 제안하고 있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이 안희정 후보님이 이제 이렇게 무슨 말씀을 하실 때 보면 항상 저는 이제 동년배긴 하지만 이렇게 사려 깊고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생각을 하세요. 많이 배웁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더불어민주당을 포함해서 국민의당, 정의당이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 그리고 수천만의 국민이 집중하는 건 조금이라도 헌재가 탄핵을 인용하도록 모든 힘을 집결하고 있는데 한 번도 아니고 대단히 중요한 범죄적 사실로 기소된 내용조차도 선한 의지로 좀 봐주자. 그리고 거기하고 연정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왜 그걸 나쁜 뜻으로만 생각하지? 이거는 동네에서 그냥 뭐 여러 가지 인간성 좋은 아저씨가 할 수 있는 이야기이긴 하지만 적어도 대통령 후보로 나온 유력 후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헌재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히 부정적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고려를 안 하셨습니까?
그 선한 의지가 발언되었던 부산대 강연 제 동영상 혹시 최 후보님 보셨습니까?
네, 잘 봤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나서도 그렇게 저한테 질문하십니까?
선한 의지만 가지고 논의되면 실수가 될 수 있는데 그 전후로 나오는 새누리당과의 연정, 자유한국당과의 연정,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과의 같은 반열에서의 평가, 이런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 또 심지어는 자유한국당과 더불어민주당의 공약이 별 차이가 없다.
네. 네.
이런 흐름들은 오히려 저는 안 지사님께 여쭤보는 부분은 안 지사님을 전폭적으로 지지했던 후보들이 지금 안 후보님의 정체성이 뭐냐? 정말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로 나갈 수 있는 거냐? 아니면 자유한국당의 후보 아니냐? 이런 논의들은 오히려 그런 여론들은 안 듣고 계시나요?
지금 대연정, 즉 의회와의 대통령과의 좀 더 협치 수준을 높이는 것이 이 현재의 헌법이 작동 가능한 유일한 길 같습니다. 그러나 연합정부를 구성하더라도 국가개혁과제를 놓고 정당 간의 치밀한 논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민주주의 정당 정치의 원리에 맞습니다. 이 말씀을 좀 드렸던 것이고요.
네.
그것 자체를 우리 최성 후보님도 잘 아시겠지만 저는 이 당에서 30년 동안 이 당을 지켜온 사람입니다. 모든 선배님들이 탈당을 하고 철새 정치를 할 때도 이 당에 남았습니다.
네, 안 후보님, 그런데, 네.
심지어 당에서 감옥을 보내도 책임지고 감옥 갔다 왔습니다.
네.
그런 저에게 제가 이제 와서 무원칙한 철새 정치 같은 그 의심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건 정말로 저로서는 슬픈 이야기입니다.
탈당의, 네, 후보님, 탈당의 유무도 문제지만 그 당에 함께하면서 또 당의 정체성만이 아니라 촛불 민심을 어떤 반영하기 위한다면 오히려 저는 후보님께 앞으로 긴 여정이 있는데 정말 국민들이 민주개혁 진영이 안 후보님에서 어떤 기대를 하고 있고 이번 발언에 대해서 얼마만큼 심각한 그런 이 어떤 문제 제기와 이 후회를 하고 있는가를 저는 오히려 좀 경청을 했으면 좋겠고요.
예, 예. 네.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이 우리 안 후보님한테 공개적으로도 그렇고 후보 캠프로도 그렇고 10개 항의 질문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근데 혹시 제가 이 대연정 관련해서 공개 질의한 내용 못 보셨나요? 10개 항에?
예, 못 봤습니다.
네.
십계왕을 하셨습니까?
그럼 여기 제가 가지고 왔으니까 나중에 좀 보시고 <laughs> 답변을 하는 걸로 서면으로 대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이것도 서면 제출입니까?
아니 뭐 앞으로 계속 중요한 쟁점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다음 이제 하나는 우리 안 후보님이 이제 무슨 말씀을 하시다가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님의 적자 이야기를 한데, 노무현 대통령님의 적자라면 저는 잘 모르겠어요. 뭐 저는 근데 김대중 대통령님의 적자를 그건 함부로 그 말을 쓰기는 쉽지 않거든요. 제가 지금도 김대중 사상 계승위원장이기도 하고 20년을 모셨는데 어떤 면에서 김대중 대통령의 적자임을 이렇게 좀 언급하시는 건가요?
정당인으로서 저는 민주당 당원입니다. 그래서 충청남도 민주당을 한 번도 찍어보지 않았던 그 충청남도 도지사로 출마하면서 저는 김대중과 노무현의 미완의 역사를 완수하고자 도전합니다. 충남도민 여러분, 저 도지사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네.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질문이 왔어요.
아, 네, 언론에서?
<clears throat> 질문이 와서 예, 저는 그 당에 충성해왔던 사람입니다.
네.
그래서 제 마음으로는 젊은 민주당 당원으로서 저는 김대중과 노무현의 역사를 잇는 적자이고 장자라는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네, 뭐, 그거, 네, 다른 분이 그랬다니까. 하나 더 여쭤보면, 이 사드 배치 관련해서 지금 이제 아주 뜨거운 관심이 일고 있는데, 안희정 후보께서 아까 조금 전 이야기했던 그런 연정의 맥락에서 박근혜 정부의 창조경제도, 이명박 정부의 4대강을 포함한 녹색경제도 계승하겠다. 그러면서 사드 배치조차도 일찍 존중하겠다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사드 배치 문제는 국회 비준동의 문제가 쟁점인데 국회 비준동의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의회에서도 좀 이견들이 있으시더군요.
네.
하여튼 저는 그것이 한미 군사동맹의 협정에 따라서 우리가 주둔 미군의 에게 부지 제공 등의 협조를 해야 될 우리의 대한민국의 의무조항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정부는 협상해도 된다고 그러는 것이고, 의회나 우리 문제제기는 그것은 심각한 주제이므로 의회의 비준을 좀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하셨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흥미로운 점은 김대중 정부와 노무현 정부에서 이와 유사한 여러 가지 협정들은 다 국회 비준 동의를 밟았어요.
예, 예. 네. 네. 네.
그럼 저는 적어도 DJ 노무현 대통령의 적자임을 내세우는 안희정 후보님이시라면 이런 사안이 나오면 그냥 현 박근혜 정부가 그냥 사고쳐서 한 거니까 잘못됐지만 그냥 나는 인정한다 이럴 게 아니라 국회 비준동의 여부에 대한 좀 꼼꼼한 검토도 좀 하고 신중하게 이야기를 해야지, 온 국민이 사드 문제나 이런 FTA 문제에 대해서 중요한데 그런 것들이 너무 좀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되고요. 요 정도로 우리 안 후보님 질문 드리고 우리 이재명 후보님한테 좀 질문 좀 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 사드 배치 문제 관련해서 역시 이제 사이다 발언으로 결사반대다 이제 이렇게 강조를 하셨습니다.
네. 결사까지는 안 했습니다.
아, 네네, 그래야, 네, 정확, 네, 이제 분위기가 어떻든 뭐, 네, 또 반대하는 분들이 또 너무 저기 했다.
네. <laughs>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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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제 또 최근에는 한반도 미사일 방어 체계가 완성되면 사드를 철수할 수 있다 이랬다가 이제 오늘 또 다시 입장은 변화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또 주한미군 철수할 각오를 하더라도 그에 맞춰 국방정책을 수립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우리 뭐 이재명 시장님 경기도에서 자주 뵈서 스타일을 너무 잘하는데 아까 이제 재벌 논의 때도 그렇고 이런 사드 문제 이런 것은 이렇게 종합적으로 우리의 북핵 문제, 또 트럼프 행정부와의 한미 동맹 문제, 또 여러 가지 이 사드 문제가 가져다 줄 중국과의 관계, 그러면서 사드에 대한 해법도 좀 나오고 주한미군 철수도 이런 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이렇게 촛불 광장에서 하시듯 이렇게 사이다 발언을 하게 될 경우는 사실 이것이 가져다 줄 파장이 대단히 크다고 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사드 문제, 북핵 문제, 그리고 지금 우리가 처한 동북아에서의 안보, 평화, 그리고 번영 이런 데 대한 우리 이재명 후보님의 구상이랄까? 그게 어떻게 됩니까?
네. 일단 사드 문제는 이 반도국가 또 약소국가 입장에서 자주적 균형 외교라고 하는 대원칙에서 벗어나서 한미일 군사동맹으로 중국을 봉쇄하려는 미국의 군사전략에 대한민국이 동원되는 첨병으로 역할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사드 때문에 만약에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이 좀 더 도움이 된다면 왜 반대하겠어요? 실제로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군사적 이익에는 부합하지만 이것 때문에 중국이 대북 핵개발 또 미사일 억제를 위한 국제공조에서 뒤로 빠지고 있고, 그래서 북한이 여유를 찾고, 또 예를 들면 미중 간 군사 충돌까지 우리가 걱정해야 되고, 또 경제적으로 어렵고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원칙으로 돌아가서 그냥 잘못 꿰어진 첫 단추를 해결하지 않으면 미봉할 수가 없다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만 더 추가하면 제가 입장을 바꿨다고 하는데 저는 그건 전혀 아니고, 그거 질문은 실제 배치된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했을 때 다른 대안을 만들어서라도 철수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예요.
나중에 또, 네, 네. 네, 언론에서 또 그렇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문재인 후보님, 많은 질문에 답변의 기회를 주셨는데 저는 짧게 해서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뭐 이해해 주시고요.
예.
사드 문제가 더불어민주당이 집권하는데 대단히 중요한 과제인데 저도 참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런 해법을 제가 제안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우선은 논란이 되고 있는 사드 배치에 대한 국회 비준 동의 여부를 헌재에게 법적 판단을 좀 당이 요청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둘째는 새 정부 출범할 때까지 기다리지 말고 후보님은 못 가신다 하더라도 어떻든 추미애 대표를 포함한 초당적인 방미단이 꾸려져서 사드 문제를 포함해서 한미 FTA 문제 또 여러 가지 주한미군 분담금 문제 이런 데 대한 어떤 포괄적인 이 미 행정부와의 어떤 이 일괄 타결 시도가 필요하다고 보고요. 동시에 그 이후에 중국과 미중 간의 갈등을 우리가 중재함으로써 정부는 너무 지금 레버리지가 없단 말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중심이 된 이런 김대중 대통령식의 포괄적 일괄 타결 해법 이런 걸 좀 적극적으로 추진할 용의는 없으십니까?
예, 뭐 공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사드 배치 문제를 다음 정부로 넘겨야 한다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고요. 지금 그 탄핵당한 이 정부가 사드 배치 문제에 대해서 대못질을 하지 않고 다음 정부로 밀어준다면 저는 충분히 그 국회 비준과 외교적인 설득 노력을 통해서 안보도 지키고 국익도 지키고 이렇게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네. 국회 비준 동의는 저도 여러 가지 법적 검토를 해봤는데 충분히 비준 동의를 받을 만한 이 요건들이 있습니다.
저도 비준 대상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러시죠? 그래서 이제는 더불어민주당이 사드를 찬성하냐 반대하느냐, 평양을 먼저 가느냐 미국을 먼저 가느냐 이런 저차적인 논쟁이 아니라 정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주체로서 적극적인 그런 외교력을 발휘해야 된다고 봅니다. 저는 경선 중에라도 이런 기회가 되면 제가 직접 미국을 방문할 용의도 있습니다.
답변 시간 조금만 주십시오.
네, 질문이 나온 거죠?
예.
그러니까 한 20초만 마무리.
예. 이 국회의 비준 동의는 반드시 필요하다 보고요. 그 점에 대해서 우리가 헌법재판으로 다툴 수 있는 길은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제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권한쟁의 심판 청구는 당 차원에서나 국회의원 개인 차원에서는 할 수가 없고 국회의장께서 국회를 대표해서 제기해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지속적으로 이것이 국회 비준사항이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고 또 의장께도 그렇게 요청드리고 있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우리 최성 후보가 저희가 미리 공통질문을 드렸는데 아실 텐데 사드 문제를 모든 후보에게 물어봤어요. 저희가 사실 뒤에 이제 30초짜리 짧은 답변하는 공통질문의 하나로 사드 배치에 대한 입장이 들어있거든요.
사드 문제를 30초로 답할 수가 없어서 질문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네 분이 동의하시면 그 사드 배치 문제를 저희가 빼겠습니다. 대신에 청취자 질문 하나 추가해도 되겠습니까?
네, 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뭐 사드 배치 문제도 따로 한번 생각을.